우리 애터미는 유통회사입니다. 유통의 본질은 싸고 좋은 제품을 소비자에게 공급하는 것이 가장 기본적인 본질입니다. 우리는 전 세계에서 가장 품질이 우수하고 또 가격이 낮은 제품을 소싱을 해서 전 세계 애터미 판매망을 통해서 판매를 합니다. 이때 첫 번째로 중요한 것은 품질입니다. 애터미는 제품 하나를 선정할 때 정말 절대 품질의 제품을 선정을 합니다. 그리고 그 제품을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절대 가격에 공급하는 것이 우리 애터미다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절대 가격을 지키기 위해서는 정말 치열한 노력을 해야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애터미는 그렇게 하기 위해서 내부 경영 시스템은 혁신의 혁신을 거듭 하고 있습니다. 우리 애터미를 여러분들이 만났을 때 이제 여러분들이 먼저 생각을 하셔야 될 게 뭐냐면은, 아, 나는 이 애터미에서 제품을 씀으로 말미암아서 내한테 이익이 되는가 안 되는가부터 먼저 따져봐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소비자 이익의 원칙에 의해서 정말 소비자들이 애터미 제품을 쓰는 것만으로도 이익이 되는, 그러니까 사업에서 수당을 받는 것은 두 번째고 애터미로 제품을 바꿔 쓰는 것만으로도 이익이 되는, 그렇기 때문에 사업자분들은 친척이나 이웃, 가정에 정말 애터미 제품으로 바꿔 써라. 그러면 20만 원에서 50만 원 정도가 한 달에 절감이 되고 더 우수한 품질의 제품을 쓸 수가 있다 하는, 어떻게 보면 이런 이제 경제 복음을 전하는 전도사들의 역할을 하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지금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 가지고 오프라인에서 활동하는 것에 많은 지금 어려움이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우리 애터미는 지금 이 현장에서와 마찬가지로 발빠르게 온라인으로 변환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코로나 팬데믹 사태가 끝나더라도 이 온라인의 유용함은 앞으로도 계속 활용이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코로나 팬데믹 사태 끝나기만 기다릴 것이 아니고 이 온라인에 아직 익숙하지 않은 분들이 있다고 하면은 열심히 도전을 해서 익숙해지시기를 바랍니다. 코로나가 끝나더라도 온라인은 여전히 계속해서 우리의 좋은 도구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온라인과 오프라인 양자택일을 합니다. 둘 중에 하나가 아니고 온라인으로도 가고 오프라인으로도 간다 하는 것입니다. 사실 온라인은 오프라인보다도 훨씬 더 속도가 빠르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오프라인에서는 어떻게 보면 덧셈의 법칙, 가감의 법칙으로 늘어난다고 볼 수가 있는데 그야말로 온라인에서는 승수의 법칙으로 회원을 늘려나갈 수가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우 빠른 속도로 무한대 확장이 가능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온라인의 효율성에 여러분들이 보다 더 집중을 해 주시면은 좋겠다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은 우리가 오프라인 활동을 위축받을 필요는 없다 하는 거예요. 지금 많은 점포들이 지금 임대 이렇게 내놓은 거, 폐업 이런 거 많습니다. 정말 거기에 노후대책 자금 또 빚을 내 가지고 그런 샵을 가게를 얻었던 그런 분들이 폐업을 해야 되는 그런 기가 막힌 정말 가슴 아픈 그런 상황들을 맞이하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그분들에게 정말 이렇게도 못하고 저렇게도 못하고 어찌할까 어찌할 줄 몰라서 방황하고 있는 그분들에게 우리가 정말 한 줄기 빛을 전해주는 빛의 사자라는 그런 사명감을 가지고 우리가 움직이면은 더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분들에게 정말 한 달에 1억씩을 벌 수 있는 그런 성공을 꿈꾸게 하는 것이 바로 우리가 하는 비즈니스입니다. 우리는 분명히 유통업이고 제품을 파는 것이 맞습니다. 그렇지만은 우리의 사업의 본질은 제품을 파는 데 있지 않습니다. 제품은 왜 팔아야 되느냐? 이 사업의 확신을 갖기 위해서는 제품의 가격과 품질을 확인을 해야 됩니다. 아, 내가 이 정도 제품 같으면은 내가 평생 쓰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와, 이 정도의 품질에 이 정도 가격이면은 내가 누구에게 권하더라도 자신 있게 있다 하는 생각이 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정도의 품질과 이 정도의 가격이면은 누구에게 전해놔도 그 사람이 반복 구매해서 평생 쓰겠구나 하는 확신이 드는 과정, 그것이 필요하기 때문에 제품을 앞장을 세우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우리 비즈니스가 제품이 앞장서지만은 그렇다고 제품을 판매하는 것이 우리 사업의 본질은 아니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생필품이라는 것을 통해서 절대 품질 절대 가격의 제품을 통해서 우리 자신이 성공하고 우리 자신의 성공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해주는 거다 하는 거예요. 간절한 마음으로, 내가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성공을 했듯이 친척과 주변 사람들에게, 어려운 사람들에게 정말 당신도 성공했으면 좋겠다는 이 성공의 메시지를 전하는 거, 성공을 파는 겁니다. 저는 애터미 초창기부터 우리 리더들에게 이런 말을 했어요. 애터미는 절대 품질 절대 가격의 제품을 팔지만은 애터미에서 가장 대표 상품은 바로 우리 성공자들이 될 거라고 얘기를 해왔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성공을 다른 사람들에게 이제 전해 주십시오. 여러분, 인생 시나리오 반드시 작성을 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성공을 하는 데 있어서는 성공을 꿈꾸는 것이 먼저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성공을 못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성공할 생각을 안 한다는 거예요. 물론 성공하겠다는 마음을 먹는 것이 쉽지는 않습니다. 부자 된다고 작심을 하는 것이 쉽지는 않습니다. 여러분, 그렇지만 용기라고 하는 것은 두려움을 모르는 것이 용기가 아니고 그 두려움과 맞서는 것이 용기입니다. 인생의 성공자가 되려고 하면 반드시 용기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용기 있는 사람만이 성공자가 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정말 두려운 것은 가난이 두려운 거예요. 비참한 노후가 두려운 거예요. 그 비참한 노후가 두렵다고 하면은, 가난이 두렵다고 하면은 우리는 용기를 내서 부자가 되겠다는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부자가 된다고, 같이 부자가 되자고 하는 이 메시지를 힘있게 용기 있게 주변 사람들에게 전해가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희망을 잃어버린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희망이 없을 때 유일한 희망은 희망을 갖는 것입니다. 혹시 절망 가운데 있는 분들이 있다고 하면은 희망을 가지십시오. 그리고 성공자가 되겠다는 꿈을 꾸십시오. 100% 가능하기 때문에 우리가 그걸 믿는 것이 아닙니다. 절망의 동굴에 갇혔을 때는 온 사방이 어둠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지만 동굴 입구에 정말 조그마한 불빛이 있다고 하면은 그 불빛을 향해서 우리는 나아가야 됩니다. 물론 발밑에 돌부리에 걸려서 넘어지기도 하고 무릎이 깨지기도 하고 피가 철철 나더라도 반드시 희망을 향해서, 희망을 향해서 한 발짝 한 발짝 나아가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석세스 아카데미가 바로 희망을 발견하는 자리가 되고 그 희망을 향해서 나아가는 첫걸음이 되기를 바랍니다.